저 PC방 가는데 어깨 동무하고 창모야 형이 역사를 쓰고 왔다.
언제 그랬어?
<laughs> 안 했다고?
내가 언제 그랬어?
슈팅이 까나 여기 어때 많이 섰어.
그쵸, 맞죠? 이게 축구를 안 사람이 이게 보인다니까. 아, 그래도 이거 항상 어디 인터뷰 가면 내가 얘기해야 되는데 먼저 얘기해 주시네. 경기 전에 진짜 호텔에서 이렇게 쉬고 있으면 애들이 막 소리 지른다니까요. 와 이러고.
아, 약간 제가 당장이라도 달려나갈 것처럼.
다 그래서 딱 저보고
<laughs>
야, 꺼져. <laughs>
꼴도 보기 싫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오늘 원래 오후에 또 조영욱 선수랑 야외 촬영이 있는데 밥을 같이 먹고 좀 나가자고 해갖고 밥 먹으면서 이것저것 얘기하고 나가서 야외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명 더 오잖아요.
어?
한 명 더 불렀잖아요.
아, 오늘 구루테타입니다. 구루테타. 또 구루테타가 또 FC 서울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 영웅이랑도 또 인연이 있다 그래서 나 맨날 요즘 아침에 배가 너무 고파.
아침은 드세요, 평소에?
아침 안 먹어. 집에 들어가서 저녁에 밥을 먹고 닭가슴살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너무 고파. 너무 닭가슴살 먹어서 그런가? 어?
아, 형.
어, 없습니까?
안녕하세요.
왜 어색한 거 같지? <laughs> 어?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너 바쁜 거 아니야 요즘?
요즘이요?
군대 제대하고? 군대를 제대했다고 하는 게 맞는 거야? 뭐라고 해야 돼?
조기 전역.
조기 전역. 아, 조기 전역. 며칠 조기 전역이야?
한 8개월, 9개월 했을걸요.
와, 야, 빠르다. 좋았다. 8개월인데.
에이.
와, 씨. 밥 엄청 시켰다.
맛있어요?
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침 안 먹고 왔잖아요, 그래서.
나 진짜, 진짜, 진짜 배고파. 그리고 어제 전역한 친구 누구야? 그 골키퍼.
경건이 형.
어, 거기서 다이빙 뜨고 있더라고, 원래에서.
아, 그래요?
<laughs>
경건이 형 괜찮나, 이제? 수술했잖아요, 어깨.
어, 운동하고 있던데, 계속. 운동 엄청 하던데, 밴드 같은 거 엄청 하는 스타일이던데.
충성!
그래.
어?
<laughs> 아이고,
어?
<laughs> 그래.
조고해로.
그래, 테타야.
아이고. 아, 그래,
어?
<laughs> 그래.
오랜만이다.
<laughs> 야, 그 친구야?
에?
친구야?
친구예요.
아, 그것도 할 말 많긴 한데 형이긴 해요.
한참 어리죠, 얘가. 한참 어리죠. 한참 밑에죠.
동갑이긴 해요.
아, 또 빠른 뭐 약간 이런 게 있는 거야?
아이, 할 말이 많긴 해.
한참 밑에죠, 한참 밑에.
이건 뭐 저 안 쳐주시나요? 제가 쓰는.
너가 알아서 하고, 그거는.
네.
<laughs>
내가 아니 나는 그 조기 전역이라는 걸 내가 딱 했잖아. 메달 땄잖아.
했죠, 했죠.
그래서 내가 연락을 했잖아.
그렇죠.
근데 연락이 겁나 안 왔잖아, 너가. 너 훈련소 들어가 있어갖고.
아, 그렇죠, 그렇죠. 훈련소.
아, 그렇게 말하면 또 오해 소지가 있죠.
아니 그래서 나는 끝나서 조기 전역이 바로 나오는 줄 알았거든.
그게 이게 상무 소속으로 처음으로 조기 전역을 하는 거라서 그 인범이 형은 경찰청이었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이 상무 소속으로는 축구가 처음이었어서 이 행정 처리가 조금 늦어질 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훈련소를 다 안 해서 훈련소를 다 했었어야 되는 경우라서 좀 늦어졌죠.
어.
아, 상무에서 형이 처음이에요? 그럼 다시 들어갔을 때 어땠어요, 분위기가?
예이.
<laughs> 아, 선임들이 어떻게 봤어요?
선생님들이 승겸이 형이라고 주장인데 병장인데 그 가기 전에 이제 약속을 했어요.
아,
어.
제가 이제 금메달 따고 오면 제가 승겸이 형이 딱 처음 인사하면 바로 경례하겠다 하더라고요, 바로.
음. 음. 어. 어.
아, 형이 이제 바로 위가 됐으니까?
그렇지, 내가 먼저 지내야.
형은 휴가 나왔을 때 뭐 했어요?
난 집에 갔지. 집에 갔어.
그렇구나.
가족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고.
아, 강아지들이랑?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얘는 진짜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인 것 같긴 해.
산책하고. 그래, 딱 알잖아, 형.
아, 그거 안, 그거 바깥 사람만 그렇게 알고?
너는 덮어쓰기가 안 된다니까. 그 프레임 못 씌워. 그 많이 다 알아 이미.
아, 내가 뭘 뭐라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아직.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
아니 나는 근데 얘는 진짜 성실한 게 좀 이게 포장이었나?
영욱이 형이요? 아이, 성실한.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성실한 선수예요, 성실한 선수.
태태야, 너 저 뭐야?
예, 형.
너가 몇 년도에 들어갔지?
19년도.
19년도?
예. 그때 형 한창 이제.
최용수 감독님 계실 때.
네. 그때 영욱이 형 근데 얼마 없었어요. 20세 월드컵 다녔을 때.
아, 그러네.
그때. 그래가지고 영욱이 형 그때 다녀와가지고 저 PC방 가는데 어깨 동무하고 창모야, 형이 역사를 쓰고 왔다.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안 했다고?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진짜로?
PC방을 자주 갔는데.
뭐?
네, 믿지 마세요. <laughs> 야, 근데 또 형이 또 그렇게 안 했지.
바로 왔다. 뭔 소리예요?
와.
야, 맛있겠다.
와.
벌써 이 형이 군대를 갔다 왔네. 많이 많이 컸다.
어? 너 갔다 왔어?
저 다녀왔죠.
너 현역이야?
아유, 공익.
예이.
뭐야, 뭐 자기도 2년 다 채운 거를 알겠네, 누가 보면.
형은요?
넌 경찰청 갔다 왔지?
아, 경찰차? 경찰차?
어?
아, 이거 좋다. 구내식당도 있고.
어?
야, 취직 잘했네.
그럼요.
고알레 4호기 1층에 있는 저 1층에 타코스 타코입니다.
이야.
형은 내 형 먹어도 돼요. 아, 근데 그 결승전 그럼 한일전 썰 좀 풀어주세요.
한일전?
네, 형도 골랐잖아. 아, 또 해줘야 돼요.
야, 나 그거 영상 쓰고 싶어, 그거.
왜요?
꼴는 거 많이 꼴는 거.
어떤 부분이?
어.
슈팅 하나 여기서 어떻게 많이 섰어.
그쵸, 맞죠? 이게 축구를 안 사람이 이게 보인다니까.
<laughs>
제가 진짜 그때 한번 진짜 멈췄어요, 제가.
어. 그거 근데 솔직히 말해 그건 슈팅 때리는 거였잖아. 너도 벌써 반응도 때리는 거예요?
진짜 아니, 때려야 했는데 발이 딱 나오는 게 그때 딱 보이더라고.
와.
그게 진짜.
와.
아.
골을 그거였나 봐.
훨씬 잤으면 끝났어. 그거 찼으면 끝났어.
막혔어, 막혀서 나갔죠. 맞아, 진짜.
근데 나는 그 빠져들어가고 다 오케이였는데 얘 슈팅 모션과 근육이 쓰는 게 다 보여서 가는데 볼이 갑자기 뚝!
맞아요.
쳐서 애들 태클 딱 하고 한번 톡 치고 골.
아, 그래도 이거 항상 어디 인터뷰 가면 내가 얘기해야 되는데 먼저 얘기해 주시네.
난 그거 봤다니까. 그거 딱 봤다니까.
오.
너 알았어, 몰랐어?
모르지.
저는
몰랐지. 골, 그냥 영욱이가 골 넣네 하고 있었어. 그냥
저 그때 술 마시면서 보고 있어가지고.
에이.
<laughs> 아, 영욱이 형 골랐네. 그 정도?
와, 난 그거 보고 와, 이거는 얘는 진짜 축구가 눈 떴다.
눈 뜬 건 아니, 그냥 살짝.
근데 진짜 골 넣고 진짜 좋았다. 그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다 그랬어요, 저 주위 사람. 너 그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이라고.
결승전 한일전이었잖아요.
응.
그때 분위기는 당시에 어땠는지.
근데 진짜 전투력이 장난 아니었어요, 저희 팀이.
전투력이?
진짜 전투력이 장난 아니었어요.
전반에 너 핑핑 돌아가던데?
아, 그러니까 그 전에, 경기 전에.
<laughs> 아, 경기 전에?
<laughs> 경기 전에 진짜 호텔에서 이렇게 쉬고 있으면 애들이 막 소리 지른다니까요.
어. 어.
와! 이러고.
아, 약간 제가 당장이라도 달려나갈 것처럼.
저도 잠을 그 전날에 한 3, 4시간밖에 못 잤어요. 이게 진짜 눈 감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그냥 계속.
응. 어.
계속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경기가.
경기장?
어떻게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나 여기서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
뭐야?
그런 생각이 들었잖아.
네.
근데 경기장 딱 들어갔잖아.
네.
볼 핑핑 돌아가고 시작하자 골 따고 먹었잖아.
그때 딱 기분 한번 이게 좋아.
원래 경기 전에 영상으로 딱 보잖아요. 영상으로 보고 아 쟤네가 저 정도구나, 저렇게 하는구나, 이 정도는 알고 이제 딱 들어갔을 때 이제 진짜 딱 몸소 딱 이제 느끼는 거잖아요. 근데 거의 첫 번째, 두 번째 공격에서 골을 먹었단 말이에요.
그치.
잠깐만, 내가 영상에서 보던 애들이 아닌데. <laughs> 그 생각을 딱 진짜 딱 30초 정도. 골 들어가고 골만 싹 꺼내오는 순간에 일단 꺼내오는 순간 딱 중앙선에서 딱 골을 딱 났는데 아니다.
3초 정도?
다시 하자.
지금 결승전까지 왔는데 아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여기서 한 골 넣으면 끝난다. 한 골 넣으면 괜찮다. 할 수 있다. 딱 우영아 딱 골 넣고 됐다. 그리고 우영아 딱 넣고 이제 하프타임 때까지 경기를 이제 또 저희가 막 했거든요. 그때 딱 느꼈죠.
아, 이제 되겠다.
이길 수 있겠다.
아.
딱 느꼈죠.
형이 생각했을 때 그러면은 그 아시안 게임 하면서 그 제일 아, 이 선수가 캐리했다? 한 선수 있어요? 형 말고. 이 선수의 존재감이 가장 컸다.
그 미소 뭐였어 방금?
<laughs> 그러니까 이 선수의 존재감이 가장 거대했다.
<laughs> 나 빼고, 너 빼고, 너 빼고.
형 빼고, 형 빼고, 형 빼고.
<laughs> 나 빼고.
나 승호 형.
아, 백승호 선수.
아, 승호 좋았다.
아, 근데 맞아, 레드 캡틴.
승호 형이 그리고 진짜 좀 살짝 힘들어하긴 했어요.
그치, 그치.
아, 중간에 막 그.
근데 중간에도 그렇고 이제 와일드카드로 이제 와서 주장을 한다는 것 자체에 되게 막중한 임무잖아요. 그 자리가 알죠?
맞아.
진짜 쉽지 않잖아요.
그치. 근데 한 번씩 다 골도 넣어주고.
그럼요. 프리킥 중요한 것도 어떻게.
근데 어찌됐건 이런 거 있으면 그 말이 되게 많으니까. 이제 승호도 그렇게 느꼈던 것도 당연히 느껴지고. 근데 승호도 얘기했잖아. 다 같이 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죠.
맞아요.
근데 마음속으로는 얼마나 엄청 힘들 거 아니야.
아 근데 그 진짜 힘들었어요, 승호 형이.
근데 또 그런 거 다 견뎌내고 하는 게 그 축구 선수의 멘탈이 되게 중요하잖아.
아 맞아요, 진짜로.
와, 난 그 결승전이나 그런 것도 보면서.
한일전도 한일전이고 이제 그거죠. 이제 아시안게임 이제 3연패가 달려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그게 이제 큰 거죠.
와.
그러면 아시안 게임 이제 금메달 따고 형이 딱 복귀를 했어. 그러면은 이제 그 안에 부대 분위기가 형한테 어땠어요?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
근데 그 메고 들어갔어. 이렇게 딱 부대 들어갔어.
아니, 매우 안 났어.
그러면. 아, 너 뭐 이러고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아, 나 내가 한번 해도 돼?
<laughs> 또 뭐 하려고?
<laughs>
또 뭐 하려고?
부대 갈 때 모자 그냥 옆으로 이렇게 쓰고.
<laughs> 아니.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왜냐면 아직 또 저녁이 딱 안 됐기 때문에. 근데 메달은 들고 왔어요. 네, 또 부대장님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 들고 가야지, 들고 가야지.
대대장님?
네, 그쵸. 거기 부대장님.
아, 부대장님?
체육 부대장님.
아, 체육부대장님.
네, 또 보여드려야.
그 체육부대장님도 딱 따고 왔을 때 이게 또 표정이 어땠어요? 약간 그 좋아한다, 씁쓸하다, 아, 얘 때문에 일 많아지겠네 생각해서.
<laughs> 뭐 그런 건 아니고 축하해 주셨죠.
<laughs>
축하해 주셔서 저한테 부대장님 그것도 보내주셨어요. 부대장님이 뭐라 그러지?
손편지?
서예라 그러나? 붓으로 이렇게 크게?
아, 이렇게 하는 거?
네, 그걸 두 개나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와, 진짜 그건 뜻깊은 건데, 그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앞으로 더 빛나는 선수가 되라 이렇게 하면서 집에 딱 걸어놨지.
와, 어디 있죠, 그거 지금? 와, 진짜 잘했다.
그럼
선후임 중에서 제일 친하게 지냈던 선후임 있어요? 선임 후임?
사실 두재 형, 상민이 형, 그리고 현묵이 이렇게 많이 친했는데, 근데 들어가자마자 다 그래서 딱 저보고 <laughs> 다 앉아 있었거든요, 방에. 딱 방문 열고 딱 들어가더니 아, 저 왔어요, 제가. 그러니까 <laughs> 야, 꺼져. <laughs>
<laughs> 꼴도 보기 싫다.
좋긴 한데.
아, 마음속으로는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지만 아, 이거 어쩔 수 없죠.
어. 그 어떻게 보면은 군대 있을 때도 나이가 되게 어린 측에 속했겠네. 일찍 갔으니까.
그죠? 많진 않았고 거의 뒤에서 한 6번째?
어.
내년에 또 리그에서 보겠네요. 심지어 이번에 승격했으니까.
그렇지.
와.
보겠네.
형 동기는 종규 형이랑 형이랑 같이 갔잖아. 근데 종규 내 언제 전역이 원래 같으면?
그렇지, 그렇지. 동기. 7월 15일 저녁.
그러면 리그에서 만나요.
그렇지.
<laughs> 이때 동기들을 리그에서 만나. <laughs> 아, 내가 읽으면 경기장에서 멘탈 털어 놓는다. <laughs> 야, 너 아직도 안 났냐? <laughs> 와, 진짜 화나겠다, 화나겠어.
와.
그 사실 그때 딱 부대 들어가서 하룻밤 있다가 나왔거든요.
어. 음.
하룻밤 있다가 자고 아시안게임 갔다 온 선수들이 부대에도 몇 명 있었어요.
음. 어.
농구 효은 형 이런
어.
아.
형들이 있어서 부대장님께서 이제 살짝 만찬식으로 해주신다고 해서 같이 이제 식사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운동 시간에 동기들이 형들이 다 나오라는 거예요. 운동 같이 하자고.
너 저거.
5대0 같이 하자고.
어. 이거 조지려고.
이거 그냥 두 발로 못 걸어나가게 해야 되거든, 이런 거.
근데 뭐 아쉽게 뭐 행정적으로 이제 처리해야 될 문제들이 있어서 아쉽게 운동을 못하고 아쉽게 그것만 하고 이제
아, 잘 빠져나갔다.
아, 어.
나왔어요. 큰일 날 뻔했죠 이제.
그날 5대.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어.
그 안에 있으면 진짜 재밌는 썰들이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군대는 진짜 전 진짜 몰랐어요. 왜 군대 갔다 오면 군대 얘기만 하는지 진짜 몰랐거든요.
어.
제일 재밌어 군대 얘기가.
와.
<laughs> 제일 재밌어.
그만한 게 없어?
그 어땠어? 너는 지금 훈련소를 나중에 갔잖아.
아, 그렇지.
원래 나는 훈련소를 먼저 갔다가 부대 입장하는데 이거 리그 시즌 때문에 그냥 군대 들어갔다가 훈련소 나중에 가는 프로세서가 이제 그걸 해서 이번에 훈련소 4주? 5주?
남은 거 거의 4주 반 했죠. 저 이제 상병 계급장 딱 달고 들어갔죠.
어. 아!
상병이니까.
뭐 좀 잘못됐는데요, 이거?
와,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러면 어떻게, 조교들이 어떻게 해?
근데 그거는 이제 그 각 연대마다 또 중대마다 연대장님이나 중대장님이 여기 훈련소에서는 다 뭐 동일하다 이렇게 해서
응.
똑같은 훈련병이다.
몇 번 훈련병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분도 있고, 그래도 군 생활을 했고 계급이 엄연하게 상병이니까 상병인 만큼 존중받아야 된다 라고 해주시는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존중받고 나온 케이스.
그치. 아, 그치. 그치. 어. 그치. 오.
그래서 좀 딱 들어갔는데 이제 소대장님이나 이제 중대장님께서 그래도 군생활 10개월 동안 했고 계급이 엄연하게 아무튼 상병이고 여기는 군대는 아무튼 계급 사회니까 소장님께서 내가 조상병이라고 부를 거고 그 분대장님들이 다 거의 일병이 많았고 그다음에 상병 좀 병장 한두 분 계셨고 이제 일병인 우리 분대장님들 저기들 조영상 형님 <laughs>
와. 조교님들이 1, 2병. 조상병님 점호하셔야 됩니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조영상 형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laughs> 훈련소 동기들은 어떻게 좀 친하게 지냈어요?
그렇지, 친하게 저 훈련소 동기들이 절 그래도 엄청 엄청 좋아했어요.
좋아했겠다.
엄청 많이 따라주고 그래서 저도 항상 저를 부를 때 이제 상병님이라고 부르고 친구들.
와, 거꾸로 하는 거 좋네. 빡치네. 나 갔어. 나 27살에 갔거든. 근데 21살에 똑바로 안 이거 똑바로 안 해.
아, 맞아.
아, 내가 그 21살이었다면, 아.
근데 이제 전 또 이제 확실히 그건 다 했죠. 좀 훈련 받을 건 또 다 받았죠.
다 받아야지.
열애 없이.
어? 구부했나요?
당연히 했지.
어?
총 쏘고, 수류탄 던지고, 화생방 들어갔다 나오고, 각개전투하고, 행군 다 하고. 됐어요.
까까패치.
그렇죠.
아, 그래도 근데 남은 날들이 2년이 남아있는 것보다 2주 있으면 끝난다 이건데
<laughs> 군대는 군대야.
근데 좀 그래서 좀 더 재밌게 하긴 했어요.
사실.
왜냐면 이 친구들은 끝나면 자대 가야 되거든요.
끝나면 18개월이고 끝나면 끝이다.
그렇죠. 아, 나 진짜 자대 언제 가냐 애들 그러거든요. 하, 진짜 전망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전망 가면.
강원도 가면 진짜 추운데.
<laughs>
<laughs> 화생방 했어요?
했지. 왜 했어?
너 화생방 했어?
좀 안 했어요. 코로나 때라서.
아, 코로나 때 했죠. 형 방독면 못 썼어요? K1?
모르고 K1인지 모르 이거.
군대 얘기 진짜 뭐
한쪽만?
어, 한쪽만.
하는 거야? 여기서 왜 하고
한쪽만. 한쪽만.
한쪽만?
방독면 모델이 얘기하고 있어 여기서.
근데 이번 저희 들어갔는데 K5가 나왔는데 양쪽에 정화통이 있어요.
신상 나왔어? 그 뭐야? 어, 그럼.
그래서 한쪽을 빼도 괜찮아요. 한쪽 정화통이 있어서.
와, 그럼 그거 화장만 한 게 아니잖아.
근데 실상 조금 마시긴 했어요. 근데 좋던데 화생방 좋던데요, 방독면?
우리 때 그 하나짜리 있는 거는 이제 가스 풀어서 들어가잖아.
네, K1.
그럼 이거 푸른단 말이야. 근데 다 긴장해갖고 이거 못 껴갖고 하는 사람 되게 많단 말이야.
맞아요. 푸는 건 되는데 끼는 게 안 돼.
이게 안 보이니까 각도를 잘 맞춰야 돼.
여기서 안 보이니까.
그 난 잘 끼고 잘 나왔다. 아무것도 하나도 맞지 않았어.
예, 내보내요, 내보내.
우리 동기가 막 양상민, 뭐 오범석, 범석이 형, 뭐 조국이 형 다 울어.
맞아요.
끼지를 못해서.
<laughs> 가스 다 맞아갖고 막.
형, 그럼 그거 몇 초 했어요?
그만해.
방탄헬멧하고 방독면하고 가스가스가스 알죠?
<laughs> 이거.
그리고 그거래요. 공익은 저 현역은 9초거든요. 그게 다 갈아 끼워서 해야 되는 시간이? 너네 뭐 10?
없어요.
아니야, 공익은 몇 초라 그러던데?
아, 시간 제한 없어 그냥.
10 몇 초라 그러던데?
뭐 십몇 초도 안 세 그냥. <laughs> 그냥 잘 했다 하면 막 1분 걸려도 그냥 가세요 이거예요.
이제
그냥 울었어? 울었어 안 울었어? 빨리 똑바로 얘기해.
야야야, 그거 안 돼.
<laughs> 아니 마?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원래 원상이랑 저랑 강인이 셋이 있는 단독방 있었거든요.
어. 어.
강인이가 지금 삐져서 나갔어요 지금.
근데 요즘에 그 단어 안 쓰더라? 기자들도.
슈팅 몬스터라고 했잖아요.
맞지? 맞지?
몬스터, 몬스터.
원래 슈팅, 아니, 원래 슈팅 햄스터였는데.
<laughs> 괴물이다 이거지.
대표팀 몇 살 때부터 한 거야?
저기 1학년 때부터 갔나?
부산중? 부산중 10번.
잘 알아.
유명했지. 진짜 유명했지.
근데 살짝 그 느낌이 있었어요. 이게 뭔가 내가 서울에서도 뭔가 살짝 도움 안 되는 것 같고, 진짜로 스스로 생각했을 때.